문재인 대통령이 오늘 울산을 찾아 수소경제 로드맵을 발표하며 그 중심에 울산이 있음을 알렸습니다. 울산이 수소산업의 중심지로 자리 잡을 수 있을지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외곽순환 고속도로와 공공병원 등 지역 현안 사업 두 가지에 대해 예비 타당성 조사 면제를 약속했습니다. 시의원 5명 연수에 공무원 6명이 수행하고 있습니다. 지방의회 해외 연수 실태와 문제점 연속 보도합니다. 오늘 낮 남구 삼산동 도심 한복판 금은방에 강도가 침입해 금목걸이 4천만 원어치를 훔쳐 달아났습니다. 14초 만에 벌어진 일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월 17일 목요일 저녁 뉴스데스크 울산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오늘 올해 첫 전국 경제 투어로 울산을 찾아 수소경제 로드맵을 발표했습니다.
우리나라 경제의 새로운 도전이자 희망인 수소경제의 시작을 울산에서 알렸습니다. 서하경 기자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지역 경제에 활력을 불어넣기 위한 올해 첫 경제 투어를 울산에서 시작했습니다. 대통령은 우리나라 미래 먹거리로 수소경제 로드맵을 발표하며 그 중심에 울산이 있음을 알렸습니다.
1000여 개의 에너지 기업과 연관기업이 있고 실력이 있는 학계, 연구계도 조성되어 있습니다. 울산은 세계적인 수소경제 선도도시가 될 수 있는 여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자동차와 석유화학 산업과 연계해 수소경제를 선도해 나갈 수 있는 만큼 현대차와 SK 등 재계도 울산의 수소경제에 뜨거운 관심을 보였습니다. 국내 최대 수소 제조 공장을 방문한 대통령은 울산이 수소의 생산과 저장에 특화된 도시임을 강조했습니다. 정부는 2030년 수소차와 연료전지 세계 시장 점유율 1위를 목표로 내걸었습니다. 경제 효과만 2030년 25조 원, 고용 유발 인원은 20만 명입니다. 울산시는 수소 전문기업 200곳을 발굴하고 100만 제곱미터 규모의 울산 수소 융복합 밸리를 건설하기로 했습니다. 대통령은 수소 경제를 시작으로 울산이 어려운 대한민국 경제를 다시 한번 일으켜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울산이 성공하면 대한민국도 성공합니다. 산업수도 울산, 성공 DNA를 보유한 울산이 다시 경제성장판을 열어주시기 바랍니다.
주력 산업의 고전으로 추락하고 있는 울산 경제가 대한민국 수소산업의 중심 도시로 성장할지, 또 울산이 글로벌 에너지 허브 도시를 달성할 수 있을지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서하경입니다.
네, 문재인 대통령이 울산에 풀어놓은 선물들이 또 있습니다. 울산시는 그동안 지역 현안 사업 두 가지에 대해 정부의 예비 타당성 조사 면제를 꾸준히 요구를 해왔는데 대통령이 이 요구를 한꺼번에 들어주겠다고 약속을 했습니다. 유영재 기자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시청 공식 행사와 지역기업 현장 방문을 차례로 마친 뒤 중구의 한 전통 음식점에서 비공개 오찬을 가졌습니다. 문 대통령은 지역 기업인 등 80여 명과 함께한 자리에서 울산 주요 현안 사업들을 정부의 예비 타당성 면제 사업으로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문 대통령은 외곽 순환 고속도로 구간을 호계까지가 아닌 강동까지 25.3km 전 구간으로 하고 공공병원은 산재모병원 기능과 공공성을 갖춘 형태라며 구체적으로 언급했습니다. 이 안건들은 이달 말 국무회의에서 최종 확정될 예정인데 울산시는 사실상 예타 면제가 확정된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문 대통령은 오찬 후 지역 관광 명소인 울주군 외고산 옹기마을을 찾았습니다.
우리 그 전통 옹기가 왜 이렇게 숨쉬는 옹기라 그러잖아요.
네, 맞습니다.
바깥에 공기가 이렇게 통한다고.
네, 네, 맞습니다.
다 그렇습니까?
네.
특히 옹기 장인의 제작 시연에 깊은 관심을 보였고 옹기의 전통 문화가 우리의 경쟁력입니다라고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현직 대통령이 울산시청을 찾은 것은 지난 2004년 고 노무현 전 대통령 이후 15년 만입니다. 문 대통령이 울산에 머문 시간은 5시간 정도였지만 예상보다 많은 선물을 풀어놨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MBC 뉴스 유영재입니다.
네, 울산 MBC는 울산시의회 환경복지위원회 해외연수 보고서 표절 의혹을 계기로 지방의회의 해외 연수 실태와 문제점을 연속 보도합니다. 먼저 의원들의 연수에 공무원들이 이유 없이 따라가는 관행부터 짚어보겠습니다. 유희정 기자입니다.
보고서 표절로 문제가 된 울산시의회 환경복지위원회의 해외연수에는 11명이 참가했습니다. 5명은 시의원, 4명은 의원들을 보좌하는 의회 직원, 2명은 울산시청 공무원으로 시의원보다 공무원의 수가 더 많습니다. 역할을 살펴봤더니 사전 자료 수집이나 사례 조사가 대부분, 1명은 사진을 찍어준 게 전부입니다.
사진 제공하고 그렇게 했습니다. 나중에 자료로 참고할 수 있게끔 사진 찍어가지고.
지난해 시의회 산업건설위원회의 해외연수에도 시의원 5명에 의회 직원 4명, 울산시청 공무원 2명, 따라간 공무원이 더 많습니다. 울산시 의회의 해외연수 규정에는 시의원들이 지켜야 될 사항만 있을 뿐 수행 공무원이 몇 명이나 따라가고 어떤 역할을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는 정해진 게 없습니다. 이러다 보니 의원들의 뒤치다꺼리를 하러 공무원들이 몇 명씩 따라가도
뭐 짐 들어드리기도 하고요. 발권 이런 거 도와드리고.
시간대에 맞게 그다음에 또 행사하고 컨택해가지고 그렇게 일정을 수행하는 거죠.
그거는 가이드분들이 하시는 거 아니세요? 현지에.
아니, 가이드라고 하는데요. 저희 직원들도 이제 같이.
공무원들은 뭘 배우고 왔는지 보고하지 않아도 제재할 방법이 없습니다. 이래도 여행비는 모두 예산으로 지급되고 산업건설위원회의 해외 연수 때는 공무원들이 받은 여행비가 더 많기도 했습니다. 뚜렷한 명분도 없이 공무원들을 데려가는 관행이 반복되는 한 예산 낭비라는 시민들의 불신을 해소하긴 어려워 보입니다. MBC 뉴스 유희정입니다.
도심 한복판 금은방에서 대낮에 절도 사건이 일어나 경찰이 수사에 나섰습니다. 이 용의자가 4천만 원 상당의 금목걸이를 훔쳐 달아나는데 이 걸린 시간이 14초에 불과했습니다. 이용주 기자가 보도합니다.
롱코트를 입고 금은방에 들어오는 한 남성. 성큼성큼 판매대 뒤편으로 걸어오더니 목걸이가 걸린 전시판을 집어 품 안에 넣고는 그대로 달아납니다. 오늘 오전 11시 55분쯤 울산 도심의 한 금은방에서 절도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범행에 걸린 시간은 단 14초. 전시판에는 10돈짜리 금목걸이 20개, 4천만 원어치가 걸려 있었습니다.
그 문도 안 닫았어요. 중간문을 열고 거기서 이제 뭐 하나 들고 나오면서 둘이서 이야기하는 그 사이에 탁 돌아보니까 이제.
피해 업주는 손님들에게 꺼내 보이기 쉽도록 진열장 뒤편에 전시판을 놓아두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용의자는 금은방에서 500m 떨어진 사거리까지 달아난 뒤 택시를 타고 도주했습니다. 경찰은 폐쇄회로 영상을 토대로 키 180cm가량의 20대로 추정되는 남성 용의자를 추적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용주입니다.
주요 뉴스를 짚어드리는 큐브뉴스입니다. 울주군이 간절곶에 10년 동안 1,000억 원을 투입하는 관광 시책을 발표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울주군은 태양의 언덕, 시간이 시작되는 간절곶을 테마로 한 대형 해맞이 센터와 랜드마크 타워, 역사관 등을 건립하는 연차별 계획을 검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울주군은 각계각층의 전문가와 지역민이 참여하는 추진협의체를 구성할 계획입니다. 오는 7월부터 울산항에서 선박용품을 드론으로 선박에 배달해주는 시범사업이 시작됩니다. 울산시에 따르면 이 사업에 참여하는 지역 기업인 유시스와 네온테크가 드론을 제작하고 선용품 드론 배달, 관제 시스템 구축은 유시스가 맡습니다. 울산지방해양수산청은 반경 2km 이내 정박한 선박에 드론으로 선용품을 운송할 수 있도록 테스트베드를 구축할 계획입니다. 북구청이 전국 최초로 바다 위에서 즐길 수 있는 해상 오토캠핑장 조성을 추진합니다. 북구는 수년간 바다체험장 부지로 방치됐던 6,200제곱미터 공유수면 부지에 해상 오토캠핑장 조성 사업을 추진하기로 하고 1억 원을 들여 타당성 용역을 진행합니다. 예상 총 사업비는 30억 원이며 캠핑장에는 캠핑면 25개와 편의시설이 들어설 계획입니다.
유니스트 신소재공학부 송명훈, 김주영 교수 공동연구팀은 접을 수 있을 만큼 유연한 발광 소자를 개발했다고 밝혔습니다. 연구진은 전류가 흐르면 빛을 내는 반도체인 페로브스카이트 발광 소자의 재료를 개선해 절반으로 접어도 빛을 내는 성능이 유지되도록 했다고 설명했습니다. 또 기존 발광 소자보다 투명도가 50%가량 높아져 색상이 더 선명하게 발현된다고 밝혔습니다.
한국석유공사가 수십억 원의 세금을 돌려달라며 제기한 소송에 승소하면서 울산시 세무행정에 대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울산지법은 석유공사가 울주군을 상대로 제기한 취득세 등 경정 거부 처분 취소 소송에서 지난 2014년부터 4년간 부과된 취득세와 농어촌 특별세, 재판세 등 10억여 원을 취소하라고 판결했습니다. 울산시는 지난 2016년 동해가스전이 육지에서 해상으로 연결되는 생산시설이라고 판단해 울주군의 관련 세금을 부과 징수하도록 했지만 재판부는 비과세 대상이라고 판시했습니다. 중구의회가 최근 새로 제정한 공무 국외연수 조례가 부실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중구의회는 외유성 국외연수를 막겠다며 기존 국외여행 규칙 대신 조례를 신설했지만 업무상 출장으로 외국에 나갈 때는 사전심사나 보고서 제출 규정이 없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한편 최근 출장으로 중국을 다녀왔다 논란을 빚은 신성봉 중구의회 의장은 이 같은 지적에 대해 조례 개정 등 개선 방안을 찾겠다고 밝혔습니다. 울산 출신의 청년 창업가 장능인 전 비대위원이 자유한국당 비상대책위원회 신임 대변인에 임명됐습니다. 장 신임 대변인은 1989년생으로 울산에서 태어나 카이스트를 졸업하고 한국당 비대위원과 울산광역시당 청년정책특보를 맡았습니다. 현재 사회적 기업 미담장학회 상임이사인 장 신임 대변인은 울주군 조직위원장 공개 오디션에서 서범수 전 울산지방경찰청장과 근소한 차이로 2위를 차지했습니다.
다음은 희망 2019 나눔 캠페인에 참여해 주신 분들입니다. LS 니코동재련 블락원 1동 188만 6,100원, 아름다운 만남회 1동 100만 원, 전 경남은행 직원 박규룡 씨가 100만 원을 기탁하셨습니다. 성금은 한 통화 3,000원의 ARS 전화로도 참여할 수 있습니다. 현재 울산의 사랑의 온도탑 온도는 81.2도입니다. 울산시 교육청이 정보공개 전용 홈페이지인 울산교육정보 포털을 내일부터 정식 개통해 운영합니다. 울산교육정보 포털에서는 기존의 정보 공개제도 이용과 함께 현장학습이나 졸업 앨범 등의 구입 과정, 시설과 공사 등의 계약 정보, 업무 추진비 사용 현황과 기관장의 외부 출장 내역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